원화극 1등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안투라지라는 드라마를 끝나고 이제 거의 뭐 1년 반 정도가 지난 것 같아요. 그 작품을 끝나고 사실은 저도 바로 또 작품으로 찾아뵙고 싶었어요. 근데 뭐 작품을 또 신중하게 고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상 저도 조금은 답답했던 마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빨리 여러분들을 좀 찾아뵙고 싶은데 저도 역시 대중분들처럼 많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그랬었고, 제가 공중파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주연을 하게 됐는데 참 너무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또 금전적인 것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그런 노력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저도 부담이 참 많이 됐어요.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이 있었고,
네, 저도 첫 공중파 주연을 맡게 되었는데요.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촬영에 임했어요.
아무래도 동갑이기도 하고 그리고 현장에서 제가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1인 2역을 하면서 되게 헷갈리고 어려웠던 부분이 많았는데 승연이가 저한테 이렇게 연기를 해주면서 뭐 남신 3와 인간 남신에 대한 그 확실한 차이도 많이 느껴졌었고 상대 배우로서 그래서 저도 힘을 많이 느꼈고,
굉장히 에너지가 밝은 친구고 맑은 친구예요. 그래서 <laughs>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이 작품은 친아들과 로봇을 둘 다 사랑하게 되는 그런 묘한 오로라의 그런 감정선 이런 것들이 기존 작품과는 조금 달랐던 것 같고요. 여러 번 심쿵했고요. 엄마인데. <laughs>
이게 현장에서 사실 선배님 이렇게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언니 이렇게 <laughs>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워낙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타고나신 거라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같이 어울리려고 <laughs> SNS를 많이 이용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냥 트렌드를 잃지 않으려고 <laughs> 노력하고, 네, 젊은 친구들의 어떤 의견이나 생각 같은 것을 잘 참고를 해요.
뭐 숫자에 연연해 하지 않는 거는 거짓말이고요. 연연을 하기는 합니다. <laughs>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지만 제가 기대하고 좀 바라는 시청률은 10.5? 왜냐면 요즘에 또 예전과 같지 않게 시청률이 좀 많이 힘든 시기라서.